기업이, 여러분들이, 노동자들이 땀 흘려서 이룩한 우리 부국 대한민국을 그냥 지금까지 3살서부터 80살까지 뜯어먹기만 해요. 그냥 일 안 하고 명분 좋게 뭐 운동권이다, 시민단체다 하는데 일 안 하고 뜯어먹습니다. 서울시에서 뜯어먹고 지방자치에서 뜯어먹고 이젠 국가를 털어먹습니다. 국회를 장악하고 드디어 행정부까지 장악하니까 이제 남은 거는 하나라고 생각해요. 뭔지 아시죠? 오늘 8.15 경축사에서 6.15 공동선언 9.19 합의문을 계승한다고 그랬어요. 그 계승이 뭔지 아시죠? 우리나라 자유민주주의가 아니라 연방제로 계승한다는 뜻이에요. 그게 숨어 있는 겁니다, 거기에. 80주년 맞았는데 광복절 전에 3살 버릇 80까지 간다고 안중근 의사가 있었고 윤봉길 선생 등 많은 분들이 계셨잖아요. 그분들이 지금은 옛날에처럼 도시락 폭탄, 그 다음 총, 칼로 못 싸우는 시대예요, 지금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광화문 광장에서 지금 이렇게 땡빛의 서울역 광장에서 이렇게 싸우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안중근이에요. 여러분 이제 그때 이준 열사, 안창호 선생, 그때 이승만 대통령 등 해외에서도 싸웠어요. 조국의 독립을 위해서. 그죠? 지금도 우리 애국 교포들이 싸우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물론이고 호주, 뉴질랜드, 파리, 심지어 공산국가 중국에서도 싸우고 있어요. 그들과 함께 자유민주주의는 안 무너집니다, 여러분들. 왜 안 무너질까요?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안 무너집니다. 맞서 싸울 거죠? 우린 비폭력이야. 내일 1000만 명 모이면 그걸로 끝나는 겁니다. 아셨죠? 그날 8.15 광장에 나는 서울역에 있었노라. 지금 있죠? 요 앞에 요게 다 압니까? 저쪽에 젊은이들이요, 이재명 구속하고 지금 난리 났어요. 저 앞에 서부역 저쪽에도 젊은이들이 난리 났어요. 여러분들이 8.15 2025년 8.15 날 광장에 있었노라. 내일 8월 16일 광화문 광장에 있었노라. 그게 중요한 겁니다. 아셨죠? 여러분들이 대한민국을 지킵니다. 우리나라 망할까요? 안 망할까요? 망하기 일보 직전이야. 망하기 일보 직전인데 누가 구해? 국민의힘이 구해? 법원이 구해?
아이, 이렇게 해서 되겠냐? 누가 구해? 그렇지, 우리가 구한다. 우리가 구한다. 자, 행운의 7초 함성으로 우리가 구하는 번대의 길을 보여주잖아, 이거가. 아이, 진짜. 야, 그래가지고 주사파 이기냐? 저쪽에 있는 분들도 알겠죠? 행운의 7초 간담이 서늘하게 죽여야 돼요. 알았죠? 행운의 7초 함성 발사! 우리가 이겼다! 자유민주주의 지킨다! 부정선거 파헤쳐라!
제가 이게 6초에 섰어요. 1초가 남았는데 딱 끊쳐버리네요. 자, 수고하신 우리 이봉규 대표께도 뜨거운 함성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지금 최근에 엄청난 고통을